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 미친 세일의 대대적인 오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톡언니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상황을 잡아서 설명해주는 미친 세일 라이브 오늘 드디어 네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매주 화목 이틀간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친구들과 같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첫 만남 설레는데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채팅 안녕하세요. <laughs> 채팅 자유롭게 올려주셔도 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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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외 찰떡 피부 메이크업템 5종을 준비했어요. 총 5종이고요. 여러분 요거를 포함해서 총 5종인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색상도 보여드리고 요 팩도 보여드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네 물어봐 주시고 채팅 얘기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뭐예요? 라고 하시는데 오늘 준비한 거 총 5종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 기가 막힌 세일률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이 10장 들어있는 거 원래 정가 2만원이거든요. 정가 2만원인데 66% 할인해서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와우. <laughs> 사실 여러분들 1일 1팩 많이 하시잖아요. 메디힐 마스크팩 진짜 국민 마스크팩인데 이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약 20분간만 이 정가 2만원이지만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 요거 망설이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아, 홈쇼핑 같다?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앞에서 피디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예, 어떻게 <laughs> 이해를 잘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메디힐 왜 이렇게 싸냐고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 메디힐 지금 마스크팩 굉장히 많잖아요. 하지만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요거 여러분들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총 100장 준비, 총 10장 준비 들어가 있는 요거이고요. 정가 2만원이지만 네, 66% 할인해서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 싸네. 네, 맞아요. 올영에서 세일할 때 사면 10,000원인데 그니까 우먼스톡에서 사면 지금 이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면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제가 이렇게 5종템을 왜 찰떡 피부 메이크업템 5종으로 준비를 했느냐? 여러분들 정말 이 필링젤부터 그리고 보습을 위한 요 마스크팩부터 아이크림에 그리고 파운데이션에 와 마지막엔 틴트까지 요것만 준비하셔도 여러분 정말 정말 찰떡 피부 메이크업 하실 수 있습니다. 찰떡 피부 진짜 모찌모찌한 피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원하시잖아요. 솔직히 피부 좋은 피부 안 원하는 사람 진짜 손 <laughs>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언니 저는 빅봉 파데 궁금해서 들어왔어요. 네, 잠시만 기다리시면 제가 빅봉 파운데이션도 보여드릴게요. 우선에 여러분들 이 조선미녀 꽃담 필링젤 같은 경우에는 직접 제가 손등에 보여드릴 건데 얘가 가장 큰 그 장점은 수분 필링젤이라는 거예요. 사실 필링젤 하실 때 가장 많이 고민되는 게 정말 저는 그렇거든요. 필링을 해서 피부 각질도 벗겨내고 싶고 조금 노폐물도 제거를 하고 싶은데 쓰고 나면 피부가 되게 건조해. 근데 이 조선미녀 꽃담 필링젤 같은 경우에는 수분 필링젤이라서 제가 지금 손등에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 되게 놀라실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손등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데 손등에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요렇게 하시면은 지금 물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수분 필링젤의 장점이에요. 지금 여기서 권하는 거는 주 1에서 2회 정도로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 1회 정도, 2회 정도 쓰실 때는 원래 미온수로 닦아내셔야 하나, 지금 저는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네, <laughs> 지금 제가 잠시 물티슈로 좀 닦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laughs> 여러분, 저 다녀왔어요. 그래서 원래는 미온수로 닦아내셔야 하는데 저는 지금 방송 중이니까 요 물티슈로 좀 닦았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정말 대마에 궁금해하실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와, 이거 정말 2만원 정가, 요렇게 10장 들어가 있는 거 2만원 정가이지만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로지 이 라이브를 진행하는 약 20분간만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네, 요거 지금 구매하시고, 이것도 궁금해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아예 제가 들고 왔어요. 저는 사실 이걸 매일매일 써요. 왜냐면 이 피부 진정이 지금 굉장히 필요해요. 이게 미세먼지다, 그리고 지금 실내 가면 에어컨 선풍기 꼭 틀잖아요. 그럼 피부가 건조해진단 말이죠.
그때 여러분들 피부 진정, 피부 스트레스 해소할 때 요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만한 게 없습니다. 사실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지금 딱 얼굴 모양 되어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10분에서 20분 정도 사용하는 거거든요. 요런 식으로 얼굴에 딱 붙여주면 되는데, 지금은 제가 손등에 보여드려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얼굴에 화장을 했으니까 요런 식으로, 네, 하지만 요 보이시죠? 촉촉한 거. 네, 요런 식으로, 네, 한번 보세요. <laughs> 이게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다른 마스크팩도 사실은 10에서 20분 정도 그 권장을 해드리고 있는데, 다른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그 시간이 되기 전에 사실 피부가 말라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이 메디힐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마른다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았어요. 20분이 될 때까지도 굉장히 촉촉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메디힐 마스크팩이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하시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티트리 잎이 들어가 있다는 건 피부 진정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피부 굉장히 예민할 시기, 환절기, 그리고 실내 에어컨 때문에 많이 건조할 시기에 여러분들 1일 1팩 꼭 시행하시기 좋게 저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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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언니 이거 외상으로만 살 수 있어요 하는데 아닙니다. 이 오늘 준비한 미친 세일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제 수단 그리고 원하는 수량 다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친 세일 라이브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네, 한번 짐작을 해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20분 정도 여러분들 방송 진행할 거니까 요점 꼭 기억하셨다가 네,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필링젤 했을 때 원래 마스크팩 필수인데 거기다가 여러분 주름 개선에 아이크림 여러분 꼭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메디플라워 콜라겐 아이크림 1+1+1+1 드려요. 원래 90,000원 정가인데 89% 할인해서 오늘 여기서 준비한 것 중에 가장 할인율 큽니다. 89% 할인해서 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요거 하나 구매하시면 친구 줘도 되고 사랑하는 엄마 줘도 되고 언니 줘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관리 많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 아이크림은 필수예요. 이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서 손에 따로 덜지 않아도 되십니다. 요렇게 눈가에 톡톡톡 그리고 입가 그리고 목주름에 딱 쓰시기 좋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 아이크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행사할 때 쟁여놓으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이게 얼마라고요? 원가 90,000원인데 89% 할인해서 1+1+1+1에 가져가실 수 있는데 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와우, 이 가격 정말 와, 저는 제가 진행하고도 안 믿기네요. 여러분 믿기세요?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아이크림까지 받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이크림으로 눈가, 입가, 목주름 꼭 관리하셔야 되고 이르게 관리하셔도 절대 늦지 않은 게 아이크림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이즈 크다. 언니 용량이 어떻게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40ml입니다. 40ml이고요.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에 4개 가져가실 수 있는데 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사실은 이 라인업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매일 밤에 이걸 쓰고 있거든요. 제가 직접 사용하는 건 이 튜브예요. 정말 쓰고 있는데 네, 여러분 이렇게 다 해서 발라서 펴주니까 와, 진짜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흡수가 굉장히 잘 돼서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막 좀 찐득하다고 느끼는 분들 많아서 밤에 나이트 케어 하실 때만 사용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 데이 케어에도 쓰실 수 있게 여러분 제가 발라보니까 쓰고 흡수 굉장히 잘 돼서 화장을 바로 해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제 퀴즈 안 해요 하시는데 오늘은 퀴즈를 준비하지 않았어요. 미친 세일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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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네, 그 퀴즈 진행은 심쿵딜에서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언니 회사 동료가 언니 방송 보고 있길래 얼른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버니니 진짜 오랜만에 오셨네요. 빠져든다. <laughs> 아이크림 이내 대박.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메이크업 하러 가야 되잖아요. 요렇게 필링젤 했어. 마스크팩으로 수분 꽉 채워줬거든. 눈가, 입가, wrinkle 다 잡아버렸어. 요 아이크림으로. 그럼 이제 메이크업 하러 가야죠. 여러분, 요 더블유랩 빅봉 파운데이션 5만원 정가입니다. 1+1 해드려요. 5만원 정가이지만 64% 할인해서 17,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왜 빅봉 파운데이션이냐면 우선 그 전에 요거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2018년 신상이고요. 원래는 그 불투명한 색상 그 병색상이었는데 요 까만 색깔, 요 그리고 회색 뚜껑, 요거 2018년 신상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이 리미티드 에디션 요 가격에 가지고 온 겁니다. 여러분, 5만원 정가이지만 64% 할인해서 17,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빅봉 파데다. 그리고 빅봉 파데가 왜 사랑스럽냐면, 왜 찰떡 피부 메이크업템에 톡언니가 요걸 넣었냐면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 이게 짠! 컨실러와 파운데이션을 지금 요게 섞어놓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컨실러 제형이라서 베이스 펴기도 좋지만 극소 부위에 점이나 아니면 T존 부위 이렇게 환하게 밝혀줄 때 요거만 한 게 없어요. 이거 오늘 빅봉 파운데이션 21호 준비했고요, 여러분. 요거 1+1에 원래 원가 5만원이지만 64% 할인해서 17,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요 리미티드 에디션 많이 많이 더 보완됐고 안 그래도 좋은 게 더 보완이 됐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실까봐 제가 손등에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식 컨실러로 돼 있어가지고 요렇게 펴서 네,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사실은 파운데이션 바르실 때 그런 이제 그 뭐라 그러죠? 그 요거 이제 그 쿠션이라 그러나 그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스펀지? 하지만 요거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펴서 발라줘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제 피부가 21호라서 21호 피부가 아주 찰떡입니다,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요렇게 21호. 요거는 요렇게 빅봉 파운데이션, 요렇게 컨실러와 파운데이션이 같이 들어가 있는 요런 거. 베이스 파기도 좋지만 극소 부위 점을 없앤다거나 아니면 그 다크서클 부위 그리고 T존 부위 환하게 밝혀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이 더블유랩 빅봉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오늘 5만원 정가, 여러분 1+1이에요. 5만원 정가이지만 17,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준비한 거 21호 준비했고요. 2018년 신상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요거 메디힐 샀어요? 아, 네, 잘하셨습니다. 메디힐은 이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준비한 특가입니다. 이 라이브가 끝나면 이 메디힐 마스크팩 6,900원에 절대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아까 전에 오프라인 매장 올리브영에서 10,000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20,000원 정가이지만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오직 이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잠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오늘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죠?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 준비했어요. 전 상품에 다 적용 가능한 2,000원 할인 쿠폰 준비했고요. 오늘의 쿠폰명은 <laughs> 미친 세일 오졌다! <laughs> 7글자예요. 미친 세일 오졌다. 이거는 마이페이지 가셔서 미친 세일 오졌다 치시고 등록 버튼 누르면 2,000원 할인 쿠폰이 생성됩니다. 이 쿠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23시 59분 59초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100분께서 등록하시고 사용까지 하시면 끝이 납니다. 제가 전 상품에 다 적용 가능한 2,000원 할인 쿠폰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단 1만원 이상 구매하셨을 때만 여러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요점만 꼭 기억해 주세요. 미친 세일. <laughs> 네, 그 오늘의 쿠폰명 미친 세일 오졌다입니다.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미친 세일 오졌다. 네, 쿠폰 많이 많이 적용 받으셔서 여러분 그 전 상품 다 적용 가능하니까 사시고 싶은 거 있으면 꼭 적용해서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찰떡 피부 메이크업템이니까 더블유랩 자석 틴트 정도 준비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제가 오늘 바른 게 015 코팅 레드예요. 오늘 코팅 레드 025 코팅 오렌지, 035 코팅 코랄, 045 코팅 로즈 이렇게 네 색상 준비했고요. 더블유랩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저도 되게 그 관성이 있어가지고 쓰는 것만 써요. 근데 사실 국민 립 틴트로 굉장히 유명한 게 페리페라 틴트잖아요. 근데 페리페라 틴트가 제일 먼저 나온 게 잉크 더 벨벳이었고 그 다음 나온 게 더 에어리 벨벳. 좀 이제 그 잉크 더 벨벳은 잘 발리지만 조금 더 좀 무거운 느낌인데 에어리 벨벳 같은 경우에는 좀 가볍게 그라데이션 하기 좋은데 그 제품을 사실 장점만 골라서 이제 나온 게 그 포근더 벨벳이잖아요. 저도 사실은 페리페라만 쓰다가 요걸 딱 접했는데 그 포근 벨벳 같은 경우도 사실은 매트한 게 있어서 속은 촉촉하자고 하는데 조금 저는 각질을 잡아주는 게 조금 덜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요 더블유랩 자석 틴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 입술에 진짜 딱 붙더라고요. 제가 지금 바른 게 015 코팅 레드인데 요즘 여러분 이제 더워지니까 아이스 음료 많이들 드시잖아요. 뭐 빨대나 컵에 묻지 않는지 제가 항상 며칠 써보니까 절대 묻지가 않더라고요. 이 자석 틴트 오늘 굉장히 좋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색상 혹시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조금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015 코팅 레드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025 코팅 오렌지는 요렇게, 그리고 035 코팅 코랄, 코팅 코랄은 이렇게. 제가 이거 나오자마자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팀 동생한테도 네, 제가 발라보라고 얘기했는데 팀 동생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쓰더라고요. 일단 015 여러분 015 코팅 레드 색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015 요렇게, 요게 코팅 레드입니다. 015 코팅 레드, 제가 오늘 바른 컬러입니다. 입술에 015 코팅 레드, 그리고 025 코팅 오렌지, 025 코팅 오렌지, 이렇게 025 코팅 오렌지, 그리고 035 코팅 코랄, 035 코팅 코랄 이렇게 있고요. 발색 짱이네요. 네. <laughs> 이뻐요? 와, 쨍쨍하다. 그리고 045 코팅 로즈. 아우, 이름도 이쁘다, 야. 코팅 로즈. 와우, 색깔 이거 진짜 예쁘네. 제 팀 동생이 레드 색깔을 좋아해서 제가 이걸 발라보라고 했던 것 같거든요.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렇게 015 코팅 레드, 025 코팅 오렌지, 그리고 035 코팅 코랄, 그리고 045 코팅 로즈. 오늘 요렇게 네 색상 준비했습니다. 언니 많이 촉촉한 편이에요? 저는 입술이 잘 말라서. 이 자석 틴트의 사실은 장점이 그 겉은 매트한데 속이 굉장히 촉촉해서 각질 웬만하면 잡기 힘드시잖아요. 얘는 잡아버리더라고요. 정말 자석 틴트. 찰떡 피부 메이크업템이라서 이름이 자석이라 제가 이 라인업을 올리고 좀 써봤는데 아, 저는 이거 애정해요. <laughs> 진짜 저 이거 이제 앞으로 많이 많이 쓸 것 같아요. 더블유랩 이 자석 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이렇게 놔둘게요.
여러분 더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채팅창에 자유롭게 물어봐 주세요. 이쁘네 이뻐. <laughs> 네, 제가 예쁘다는 건 아니겠죠. 요 색상이 예쁘다는 거겠죠. 아, 이 자석 틴트 추천해 주시는구나. 네, 제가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써보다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요. 여러분 오늘 지금 그 준비한 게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10장 들어있는 거 정가 20,000원이지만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요. 더블유랩 빅뽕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50,000원 정가이지만 1+1, 1+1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64% 할인해서 17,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더블유랩 자석 틴트 같은 경우에는 20,000원 정가이지만 8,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 그리고 메디플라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콜라겐 아이크림 90,000원 정가이지만 89% 할인해서 9,900원에 1+1 + 1 + 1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조선미녀 꽃담 필링젤, 수분 필링젤입니다. 요 필링젤 같은 경우에는 81,000원 그 정가이지만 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조선미녀 꽃담 필링젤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은 2 플러스 1입니다. 3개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 81,000원 정가이지만 76% 할인해서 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라이브를 진행할 때만 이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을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지만요. 나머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조금 더 고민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게다가 제가 아까 전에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톡언니 특별 할인 쿠폰 준비했잖아요. 전상구매 다 적용 가능한 2,000원 할인 쿠폰 좀 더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그런 제품들이라서 제가 요거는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조치를 취해 놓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거 있거나 조금 더 구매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요거는 제외입니다. 요거는 지금 라이브를 보시는 오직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준비한 가격이기 때문에 요거는 구매를 하실 수 없지만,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우먼스톡 검색창에 조선미녀 꽃담 필링젤, 그리고 메디플라워 콜라겐 아이크림, 그리고 더블유랩 비뽕 파운데이션, 그 더블유랩 자석 틴트 치시면은 요 가격에 좀 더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아, 그래요? <gasps> 여러분 지금 메디힐 티트리 마스크팩 진짜 몇 장 안 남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500개라고 준비한 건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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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를 준비했는데 요거 인기 많을 줄 알았지만 정말 몇 개 안 남았다고 하네요. 여러분. 헐, 요즘 티트리 케어면 트러블에 짱 좋겠네요. 네, 맞아요. 요즘같이 뭐 환절기 그리고 실내와 그 실외 온도 굉장히 차이 많이 나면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게 피부예요. 그 피부 가장 먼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요렇게 진정을 해주는 마스크팩 정말 필수입니다, 여러분. 메디힐 마스크팩 이 가격 오로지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가격입니다. 20,000원 정가이지만 6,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피부 스트레스 케어 그리고 피부 진정 굉장히 굉장히 좋은 메디힐 마스크팩입니다.
네, 계속 봐도 예쁘다. 그쵸? 제가 오늘 바른 컬러는 코팅 레드고요. 네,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laughs> 네, 요렇게. 여러분, 미친 세일 같은 경우에는 그 결제 수단도 굉장히 다양해요. 원하시는 결제 수단 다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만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정말 원하시는 거 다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제가 미친 세일 같은 경우에는 그 상황을, 여러분들의 상황을 설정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찰떡 피부 메이크업템 5종을 준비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꼭 이렇게 몇 개의 제품을 같이 이렇게 제가 써보고 좋은 제품 꼭 추천해드릴 수 있는 라이브, 네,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 3번이라고 하시는 게, 아, 요거 3번 말씀하시는 거구나. 오늘 요거 준비한 거 3번은 네, 코팅 코랄입니다, 여러분. 요 제품입니다. 3번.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여기서 네, 이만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토건님 오늘 뭐 바르셨나요? 라고 하시네요. 오늘 파운데이션은 빅봉 파운데이션 발랐고요. 오늘 입술은 015 코팅 레드 발랐습니다. <laughs> 물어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여기서 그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미친세일 라이브 오늘 첫 방이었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얘기 많이 물어봐 주시고 저랑 대화 나눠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제품, 더 좋은 가격에 네, 상황과 주제를 정해서 테마로 여러분들께 많이 많이 소개해드릴 수 있는 톡언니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일은 신궁딜 라이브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 안녕.